할렐루야. 주님 안에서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고 생명의 때 풍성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에베소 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. 교회는 이 땅에 세워진 구원의 방주요 축복의 통로입니다. 예수 믿고 나서 교회를 잘 만나는 것이 큰 복입니다. 저는 순복음교회를 만나서 이렇게 복을 받았습니다. 태어나기는 장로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를 순복음교회로 옮겨놓으셨어요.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, 그 다음에 교회를 잘 만나는 것이 그 다음에 축복이고, 그 다음에 목사님을 잘 만나야 되는데 또 제가 또 조용히 목사님을 만났습니다. 얼마나 복이 되는지 모릅니다. 제가 열 살 때 목사님을 뵀는데 저하고는 햇수로 십팔 년이 차나서 만 이십팔 세 때, 저는 열 살 때 목사님을 뵀습니다. 그때는 저 호리호리 싹 마르시고 총각 목사님이셨는데 얼마나 말씀에 파워가 있고 불이 떨어지는지 그냥 시간 시간 너무나 큰 은혜를 받던 기억이 납니다.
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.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.